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집 이화티비입니다. 시원하게 펼쳐진 하늘 아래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소흘읍 이동교리에 위치한 특별한 공장입니다. 저희 좋은 집 이화티비가 발품 팔아 엄선한 이곳은 소흘 아이씨에서 불과 칠 분 거리에 있어 고속도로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호국로 인근의 훌륭한 입지로 물류 이동이 잦은 냉동냉장 업종에 최적화된 위치를 자랑합니다. 이 공장의 큰 장점 중 하나는 업무와 생활이 완벽하게 공존하는 공간이 갖춰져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기숙사 겸 생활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장님이나 관리자가 현장에서 생활하며 업무를 보기에 최적화된 구조입니다. 사업 효율성과 더불어 쾌적한 생활까지 생각한 실속 있는 공간입니다. 방 두 개와 욕실, 다용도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지 이백사십삼 평, 건물 칠십오 평의 알찬 면적의 냉동창고, 제조시설, 사무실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다목적 용도를 갖춘 아이씨 인근 매물은 시장에서 쉽게 찾아보기 어려운 희소 물건입니다. 이 귀한 매물을 칠억 삼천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며 소액 투자로 바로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건물은 이천삼 년 준공된 경량철골조로 냉장 냉동창고 및 제조업